쟤돌이 이상한데?
내, 내 총 아니야?
맞아.
보여주겠어?
아니? 사실 내 거야.
아, 아, 그래?
어.
너 샀는데?
샀는데 너 클래식이잖아. 그럼 안 산 거지.
어, 아까 버리는 거, 버리는 거 잘못 누른 거 같은데 아닌가? 알겠어. 그냥 넣었어.
아니야, 야, 뒤에 온다, 뒤에. 제돌아! 제돌아! 너 뭐 있냐?
왜? 나 뭐 없는데.
스킨 없냐?
음, 스킨 없어. 돈이 없어가지고.
이번엔 이기는 거다.
아, 왜, 왜, 나 갇혔냐?
<laughs> 제돌이 왜 템 안 샀냐? 아, 이번 내가 빌려줄게.
도망칠 곳은 없다.
위에.
시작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삼십 초 남았. 눈을 가려주지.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아, 왜 이렇게 재밌지?
그만하라고.
녀석들에게 한 방 먹일 마지막 기회야.
재밌는데 어떡하지?
이쪽이야.
혼날래 진짜?
왜, 왜, 왜? 아, 왜?
뭐야? 안녕?
우리가 간다.
제돌아, 총사.
샀어.
님 왜 안 삼? 님 왜 안 삼?
말 걸었잖아 너가.
신속은 몇 점 내면 끝나요?
오죠.
십이 점이요.
십이 점이요.
십삼 점 아님?
네. 십이 점이요, 십이 점.
십삼 점이잖아. 천천히 갑시다.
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메인, 하나 메인.
넌 바위지만 난 산이거든.
공격팀 승리.